자, 여러분들 황도 왔어요. 황도. 야, 이거 2% 황도 왔어. 황도.
그러게요. 황도 왔네.
멀긴 머네. 예? 엄청 멀어 이거. 저 사람 왔어 왔어 왔어. 안녕하세요.
먼저 나가시죠.
고생했어요. 또 보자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이고.
지금 건네드리죠.
황도이장! 나 장이장이요.
아유, 이장님 오셨어요?
아이고, 아이고 반갑네 아이가.
오늘 이장 모임 있나요?
자, 황도이장 만나기 힘들구먼.
그렇죠.
아.
안녕하세요.
네, 여기, 일단 여기다 다 올려놓고.
오늘 그 새로운 건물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?
황도이장 다 주고 가야지 뭐.
아이고, 한 번 다니네 짐이. 살림 다 갖고 오신 거 아닙니까?
여기 살짝 하려고 다 갖고 왔습니다.
예?
회장님 모기 조심하세요. 모기.
모기.
어이구,
<laughs>
이장님,
떨어져 버렸네.
응?
모기 없어요.
모기 없어요?
모기 없고 모기보다 좀 센 놈 나타났어.
없어? 아, 모기 갔다가
쇠파리.
네네.
또 만나자고.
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 또 인사드려.
안녕하십니까. 2프로 이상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기 <laughs> 황도에 혼자 사는 남자.
<laughs> 아, 황도이장.
아, 예. 예, 황도 이장입니다.
여기 황도이장. <laughs> 자, 그리고 말이요, 2%가 요즘 휴가철이라 잠깐 시간을 내서 이거 나하고 같이 왔어요. 진짜 멋있어졌죠?
기대되는 게 있어요.
<laughs>
제가 손재주가 진짜 없거든요. 근데 제일 하고 싶은 게 샤워장이었어요. 손님 오면 그래도 몸에 이렇게 좀 안 보여주고 싶은 게 있잖아요.
아, 샤워장.
여자분들 오면 씻을 수가 없어요. 맘 놓고.
아, 그래요? 아니, 근데 이 먼데 여자가 오긴 와?
여기도 여자 이슈요.
<laughs>
달래야! 이리 와봐. <laughs> 달래야! 또 있잖아요.
여러분들 좌우지간 황도 왔어요. 황도 왔으니까 이제 이것저것 또 황도 이장 뭐 좀 도와드릴 거 있으면 도와드리고, 좀 이왕 왔으니까 낚시도 좀 하고 요 어항에서 좀 건져서 좀 먹어봐야지요. 뭐 재미있게 놀다 가겠습니다. 아니, 여기가 이제 황도 이장 생활 공간이야. 여기가 우리 집.
우리 집인데요. 집은 누추해요.
<laughs>
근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정원은 제일 클걸요?
자,
우리 정원이 21만 평이요?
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엄청나네.
아, 이장님 여기 주소도 있어요.
예.
외연도길 166-1.
외연도 1길 166-1
네, 1길.
예.
황도이장.
아니, 저희 주방이거든요.
아, 여기가 주방이요?
예, 싱크대인데, 아니, 누추해요. 근데 수도도 들어와요. 수도도 들어오고.
<laughs> 수도들은 싱크대.
예. 예, 냉장고도 좀 있고.
아, 네.
예.
<laughs> 아, 여기는 샤워장이고.
예, 샤워장.
이야.
이제 여기는 이제 저 물푸서.
아니, 있을 거 다 있네.
예. 여기는 이제 마을회관이요, 마을회관.
아, 여기가 마을회관.
예, 공동 마을회관. 예.
<laughs> 공동 마을회관.
이제 여기 이제 커피숍도 돼요, 여기.
아, 여기는 식당,
식당도 되고.
아, 여기 다
예.
커피숍.
있네요.
여기는 회의실.
아, 여기는.
예, 회의실.
<laughs> 야, 근데 황도이장 그 영상에서 보는 거하고는 엄청 다르네.
화면이 참 좋죠, 풍광이.
야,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시오.
예.
엄청나네 이거 막. 야.
딱 뚫리네, 저 바다 딱 보고 있으면 이장님.
아, 찬원디는 어디요 그럼?
저는 여기, 예, 여기.
아, 저기. 아, 거기도 또 괜찮은 것 같은데.
제 안채예요, 그냥.
안채.
예.
여기 아주 제대로 해놨는데.
예.
야.
늘 죄요, 그냥.
그 안에다가 텐트를 쳐놨네. 이야.
반찬 좀 해야 되는데요.
네.
황도는 그냥 다 자급자족해서 따야 돼요. 그때그때 먹을 게 틀리는데, 이프로님 그 야생갓 아시죠?
아, 그래요.
왜 여기 제가
이게 야생갓이로구나.
예.
쭉 베개 있는 데만
예.
아, 야생갓.
솎아가지고 할게요.
이것도 해풍 맞은 갓을 또 먹네. 해풍만 맞은 게 아니라 벌레도 엄청 먹었네.
완전 자연산이잖아요. 여기 뭐 농약 한번 하셨겠어요, 어쩌겠어요. 여기 이장님 나가시지도 않았는데.
그렇지.
끝내주네.
회장님, 저희 쌀통인데, 저희 쌀 많아요. 근데 쌀통이 지금 <laughs> 변변치 않아 갖고 이게.
아니, 쌀통은 그 구멍 낸 거요?
아이, 주워가시오, 저 밑에서.
아,
재활용하는 거예요, 뚜껑으로. 얘 뚜껑이 맞지 않아서.
뚜껑으로? 야, 그런데 쌀에 이거 물 들어갔나 본데.
예, 물 들어가고, 요거는 좀 그렇고. 닭 주면 되죠, 뭐. 쌀은 요렇게 하면,
한 끼에 먹을 거 딱딱.
여기 이제 그 저기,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보내주셨어요. 요렇게 하는데, 이게 캠핑할 때 밥을 요렇게 하면 딱이더라고요. 요게 2인분이거든요.
2인분.
요렇게 하나 놓고.
우리도 또 쌀을 갖고 왔는데, 넉넉히.
아, 아니요. 이거 먹어야지요.
아니 근데 여기 와서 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? 뭐 국수?
국수 삶아 먹죠 뭐. 네.
국수도 떨어지면 어떻게 할게요?
라면 삶아 먹죠 뭐.
<laughs> 어.
아니면 고기 잡아 먹고 물고기. 이게 그저 100가지 약초예요. 100가지 약초.
아, 요 산에서 100가지 나무를 뜯어가지고 약초를 뜯어가지고 효소도 담고.
그래요?
뭐, 참.
이프로님, 이거 한번 맛보세요.
네. 이거 황도사 한 달 놀다 가야겠네.
어?
황도사 한 달 놀다 가야 돼.
기가 막히다.
야, 야.
괜찮죠? 피디님, 궁금하지 않아요? 맛이?
아, 맛있다. 맛있어?
야, 맛있죠?
이건 건강한 맛이야, 진짜.
아, 좋다. 아, 맛있네. 맛있게 잘 됐어요, 아주.
오, 밥 잘 됐어. 밑에는 탔겠네. 살짝만 더 뜸들이면 되겠네. 한 번만 쳐서 가지고. 밥 기가 막히게 됐어요, 이장님. 누룽지까지. 더 있으면 이제 안 되겠는데 좀 이따 빼야 되겠는데요.
제일 많이 쓰는 게 가위고.
찌개 잘 끓는다.
아니, 식사 시장 오실 건데 아침도 안 드시고 좀 더 드세요.
됐어, 됐어. 아니요. 시장이나 마나 소식을 해야 오래 사네, 이 사람은. <laughs>
우리 황도 이장님은 많이,
한 번 더 주세요.
황도 이장은 많이 줘.
예.
자,
사람이 밥심으로 살아야죠, 뭐.
<coughs>
아, 이거 좋다.
야, 청양고추 들어가서 매콤하다.
아, 이거 저기가 해서 쌉싸름하네요. 예?
아니, 황도이장은 항상 이렇게 혼자 먹어도 이렇게 챙겨서 먹나?
반찬이 한 가지죠.
혼자 먹을 때는 한 가지?
예, 저기 선배님 오셨으니까 이렇게 한 거지.
왜? 그럼 내가 여기 한 달 쉬었다 가면 매일 이렇게 해줄 건가?
매일 틀려지죠, 그때는.
<laughs>
그때는 둘이 하니까 셋이니까 음식이 세 가지겠네. 나일 때는 한 가지고.
또 늘어나잖아요. 또.
그렇죠.
양도 늘어나죠.
음식이 점점 늘어나죠. 아, 맛있다.
야. 근데 여기 땅도 넓고 뭐 호박 같은 걸 맨 천지다 심어놔도 되겠구만.
좀 많이 풀이랑 제거 작업을 많이 해요.
맞죠. 아, 내가 제일 못하는 게 농사예요.
그럼 여기서 맨날 뭐 물고기만 잡아먹어?
물고기도 하고 뭐 이제 다니기도 하는데 밥하면은 거의 한 2시간, 1시간 예전에 했는데 지금은 뭐 한 20분이면 돼요. 밥하는 시간이.
이거 고추도 여기서 심은 거지?
방금 저기 이프로님 따왔잖아.
이야,
제가 딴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다
엄청 매웠네 고추.
아까 여기 넣었던 거 감자도 다 그렇고.
아, 여기서 다 기른 거.
감자 나왔죠. 조그만 거는 덜 캤나 봐요.
네. 예, 아까 풀 좀 뽑다 보니까 요마시런 게 몇 개 보이더라고요.
예.
요 갓 아까 쓰더라던 거 요거 살짝 데쳐가지고 이게 무친 거지?
예. 예, 그러면 좀 매운 기가 조금 살아지면서 좀 부드럽잖아요. 나물처럼 먹을 수 있는데 야생과 조금 좀 쏘는 맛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나물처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
아,
맛있잖아요, 아주.
네, 혼자 있으니까 음식 솜씨는 나날이 늙었네.
누가 와야지 늘어요. 혼자 했을 때는.
대충 먹었어.
황도이장님 아까 이거 된장을 간 맞추실 때 섞어 놓으신 거죠, 뭐 다른 양념하고.
예. 그쵸, 섞어놓은 거예요. 장아찌를 처음 담아봤어요. 마늘 장아찌도 담아보고, 저기 파 있잖아요.
어허. 어.
쪽파.
어.
그거 그 알맹이 해갖고 그거 장아찌도 해보고. 근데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죠.
<laughs> 하도 많이 담아놔서.
아니, 살림이 많다 보니까.
가마솥밥 아주 올려만 넣으면 전기 꽂아놓은 거고 똑같구먼.
아유, 놀래라. 그거 알 낳게 누워. 그거 네 거 아니잖아, 엄마. 아유, 왜 이려. 참견 좀 그만해, 임마. 야, 황도야, 그 알 네 거 아니야. 나 좀 먹자 좀. 제가 꼬들밥을 좋아하는데 이장님 좀 진밥을 좋아하실 것 같아서.
어. 아니요, 아직까지 나도
그래요?
<laughs> 고등밥 좋아하세요?
꼬두밥 좋아해요.
그래요? 아, 그랬으면 꼬들밥 해드릴 걸.
아유, 밥도 잘 되고, 그리고 야생감 무침도 잘 되고.
야, 이거 갓 진짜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무쳐놓으니까 맛있네.
대표님 너무 모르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안 먹어.
하여간 여기 온 김에 며칠 쉬었다 가야겠네.
8월 말까지 계시면 될 거예요.
<laughs>
8월 달은 좀 고기 보기가 좀 그런데. 아유, 맛있.
아, 맛있다.
황도야, 황도야, 네 자리가 거기가 아니잖아, 인마. 너 왜 그래?
시원한가 봐요, 거기가, 이장님.
아유, 닭이 요 밑에서 알을 낳아요.
거기 딱 들어가고. 아, 알 저기 있는데, 얘는 왜.
예, 있는데 자기 자리 뺏는다고. 쟤들 알날 시간인데 저 알나러 들어가려고 그러는데. 야, 인마! 알나게 둬!
야, 조용히 있어라. 나 좀 후라이 좀 먹고 가야 되겠다. 너 왜 자꾸 방해하니? 응?
그래, 인마. 이제 우리 선배님 좀 후라이 좀 드시게 좀 가만히 둬라. 알 좀 낳게. 네 자리 아니여, 거기는.